아빠가 들려주는 엑셀 통계 데이터 Jeehyoung입니다. 뒤죽박죽 날짜 문제 해결 방법 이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다루다 보면요, 날짜 때문에 약간 곤란한 경우가 꽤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뭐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 한번 해결해 볼 수 있겠어요. 특별히 윈도우, 맥, R, 파이썬 뭐 등등등 이런 데이터를 다룰 때 날짜 데이터가 있으면 이게 아주 이 곤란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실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건 제, 저희 엑셀 파일인데요. 제가 첨부해 두겠습니다. 다운 받으시면 되고, 이건 비밀번호가 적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변경돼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쓰실 때는 원본을 그대로 두고 쓰시라고 비밀번호를 만들어 뒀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쓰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비밀번호 없이 쓸 수 있고 원본을 항상 보관해 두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윈도우에서는요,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숫자 일로 간주합니다. 맥에서는 천구백사 년 일월 일일, 그다음 R에서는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일이 숫자 일이에요. 왜 숫자 일이냐? 그냥 그 날짜로 쓰면 되지 라고 하지만 실제 날짜는 덧셈, 뺄셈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숫자로 바꾸는 것이 편리합니다. 그래서 몇 월부터 몇 월 며칠 사이는 며칠 간격이냐, 그리고 또 몇 월 며칠에서 뭐 한 달이 지나면 며칠이 되느냐, 이런 계산하려면 결국 숫자여야 되거든요. 그 숫자다 보니까 숫자로 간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건데, 기준이 이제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이면 그래도 뭐 그럴 수 있겠다 생각되는데, 천구백사 년은 왜 하필 천구백사 년이지? 왜, 한, 왜 하필이면 천구백칠십 년인지 이걸 따지지 마세요. 그냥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한 거니까. 마치 한국어는 이제 한국 사람들 한국어 쓰고 영국 사람은 영어를 쓰고 이런 거잖아요. 그걸 따지면 안 되잖아요. 따지면 이제 복잡해지니까. 그런 근본적인 문제 따지지 말고 그냥 그 현실을 인정해야 돼요. 그냥 이제 한국 시간과 미국 시간이 다른데 그걸 환산할 때 복잡하니까 표준시라는 개념을 도입해요. 영국에 있는 그리니치 천문대가 표준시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시간을 일단 표준시로는 얼마인지 계산하고, 그 표준시가 이럴 때 미국 시간을 얼마인지 계산하고, 이렇게 하면 시간 계산이 편하거든요. 그럼 이제 공식이 단순해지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표준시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요 숫자 일로 바꿔주면 어, 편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제 일을 보겠습니다. 예제 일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디로부턴가 데이터에 다운로드 받았는데 그게 이 날짜 데이터여야 되는데 그게 숫자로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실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다운받거나 그러면 여러분이 그냥 윈도우에서 윈도우를 할 때는 이름을 이제 안 생기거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무슨 컴퓨터에서 다운받는데 컴퓨터가 윈도우 운영체제일 수도 있지만 다른 운영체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 다운로드 받으면 숫자로 보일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뭐 이거 숫자네, 날짜로 바꾸지 하면서 엑셀에서 숫자를 날짜로 어, 바꿔보면 어? 천구백이십팔 년? 좀 이상한데? 데이터 천구백이십팔 년 데이터일 리가 없는데 이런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그거를 다시 왜 그랬을까? 요거를 컨트롤 C 해서 여기다가 딱 컨트롤 V 해보면 이 천구백 윈도우 상에서는 천구백이십팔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거는 R에서 쓰였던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달일 가능성이 많아요. 이건 백 퍼센트 확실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보일 뿐이에요. 그래서 실제 데이터를 확인해 봐야겠죠. 근데 어쨌든 그래도 봤더니 아, 이게 맞구나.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이십육 일로 보였던 데이터인데 입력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천구백육십팔 년 유월 이십육 일로 데이터를 입력했고 R에서 입력했는데 그걸 윈도우상에 보니까 천구백이십팔로 보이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다운로드 받으니까 다운로드 받으니까 우리는 그냥 숫자로 보인 거죠. 다운로드 받을 때 그걸 숫자로 환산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제는 나는 이제 윈도우 사용자니까 윈도우 안에서 이제 엑셀 다뤄야 되잖아요. 그러면 한 다음에 Shift Control에서 요만큼을 탁 내려가요. 그럼 아, 이 엔에이도 있구나. 좀, 좀 복잡해지겠죠. 컨트롤 C에서 카피한 다음에 이 변환 도구에 가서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요. 그러면 다 숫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나머지 것들을 컨트롤 C에서 딱 하게 되면 저 밑에까지, 저 밑에까지 이제 만들어지는데, 보면 이 엔에이는 value가 없게 나타나죠. 나머지는 구십팔 년 유월 이십구일 이런 식으로 제대로 된 날짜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윈도우 상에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윈도우 상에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Shift Control 딱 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여러분이 받은 데이터에 가서 여기다가 붙여넣을 때 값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값이 다 달라졌거든요. 삼만 오천구백칠십이가 바뀌었어요. 이거를 보기 번거로우니까 이거를 숫자에서 날짜로 바꾸게 되면 구십팔 년 데이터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저 아래쪽에 가보면 이 value로 된 게 있죠. 요거는 이제 지워야겠죠. 없는 값이니까. 이럴 때 딱 해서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H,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위에는 value 넣고 이 value는 아무것도 없는 값이니까 모두 바꾸기 딱 하게 되면 나머지가 결측치는 지워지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 엑셀 상에서 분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데이터가 고쳐진 거예요. 또 다른 예제를 보겠습니다. 요거는 어, 잘 됐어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이에요. 어, 그럼 뭐 이천십육 년 데이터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요때도 조심해야 돼요. 요 데이터조차도 아닐 수가 있거든요. 잠깐 보겠습니다. 변환 도구에 가서 이렇게 갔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삭제해 버릴게요. 이제 삭제하고 다시 처음으로 가서 이게 맞다고 생각되지만 실제 이게 아닐 수가 있어요. 컨트롤 C에서 변환 도구에 가서 이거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이게 윈도우 상에서는 천구백십육 년으로 보이지만 이 맥 상에서는 천구백이십 년인 거예요. 그리고 그 R에서는 천구백팔십 년이니까 이건 이럴 가능성이 별로 없겠죠. 아마도 짐작컨대 지금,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거든요. 최근 몇 년 사이 데이터니까 아마 이천이십 년 요 데이터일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윈도우 상에서는 천구백십육 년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 맥으로 만든 사용자가 이렇게 단, 단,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천구백십육 년으로 보이니까 착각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데이터 상에서. 마치 뭐 일본어랑 한국어는 너무 다르기 때문에 딱, 어, 다르구나, 일본어구나 금방 아는데, 만약에 북한 말이라든지 남한 말은 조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아, 우리는 그 맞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다 사투리인 거예요, 그게. 또는 경상도 사람이 전라도 사투리를 이제 들었어요. 어, 거의 대부분 한국말 맞네 하고 한국말을 했는데 전혀 다른 의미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오해가 생길 수 있잖아요. 뭐 제가 듣기로는 자네라는 말이 어느 지방에서는 이 높임말이래요. 높임말. 뭐 장인어른께도 자네란 말 쓰고 그런데요. 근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자네라 그러면 낮춤말로 들리거든요. 근데 다른 말들을 다 들으면 한국말처럼 보이기 때문에 오해를 하지 않는데 그 자네, 자네라는 단어 때문에 오해를 살 수 있잖아요. 그거 뭐 그 비교가 되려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제 천구백십육 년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맞다고 생각돼가지고 이대로 데이터를 분석해버리면 문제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연구 데이터를 보낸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겠죠. 이 날짜가 뭐냐, 천구백이십 년이냐, 천구백십육 년이냐 확실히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확인했더니 아, 천구백이십 년이었습니다 라는 걸 확인이 되면 그럼 내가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방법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컨트롤 쉬프트 컨트롤 아래쪽 하게 되면 저 밑에까지 들어와요. 컨트롤 C 했어요. 그 다음에 변환 도구에 가서 여기다가 컨트롤 V 하게 되면 뭔지는 몰라도 바뀌었어요. 이렇게 좀 기니까 이렇게 바꿨어요. 그러면 나, 나 보기에는 천구백십육 년으로 보이지만 실제 데이터는 요 이십 년 요거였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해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카피가 되겠죠. 그럼 요거를 이제 다시 컨트롤 C에서 여기 데이터에다가 여기다가 값 붙여넣기 하면 값만 붙여져요. 근데 요건 이제 형식이 있으니까 형식을 날짜로 맞춰줬죠. 그래서 아, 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데이터였구나 라는 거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예제를 들어보니까 여러분들이 와, 이런 문제가 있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 많은 경우는 이런 일이 잘 안 생깁니다. 왜냐하면 실제 압도적으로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윈도우로만 이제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걸 알기 때문에 이 병원이나 기관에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때 아예 윈도우용으로 해서 바꿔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점차 안드로이드도 쓰고 저 맥 쓰는 사람도 가끔 생기고 또 국제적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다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 요즘은 이제 의사들이나 데이터 쓰는 사람들도 R이나 파이썬 쓰는 사람도 많거든요. 옛날에는 그냥 윈도우에서 에스피에스에스만 쓰고 이런 분도 많았지만 점차 그런 일이 많아지는데 날짜 데이터, 다른 데이터는 사실 큰 문제가 안 돼요. 날짜 데이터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몰랐는데 그냥 썼다. 근데 문제가 없는 것 같다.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그게 문제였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몰랐을 뿐이죠. 두 번째는 몰랐는데 그냥 썼다. 근데 문제가 없었다. 다행이죠. 다행. 다행인데 앞으로 계속 그게 문제 안 될 거냐? 그렇지 않아요. 앞으로 문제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다뤄야 될, 될 거라면, 앞으로 계속 데이터를 다룬다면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걸 항상 인지를 해야 돼요. 그래야 지금까지는 요행이 그런 일이 없었지만 앞으로 계속 없을 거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궁극적으로 해결이 안 될 문제예요, 이 문제는. 왜냐하면 마치 한국어, 영어, 일본어 이런 것들이 궁극적으로 해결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우리 영어 배우는 거잖아요. 뭐 컴퓨터가 자동 번역된다고 해서 백 퍼센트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건 더더군다나 뭐 컴퓨터조차도 이걸 해결 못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해결 안 된다고 보고 <laughs> 해결 안 된다고 보고 적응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에 살면서 윈도우만 쓰면서 나는 이제 폐쇄적으로 살 거다 이런 사람은 상관없지만, 그러지 않고 국제적으로 살 거다, 나는 다른 컴퓨터와도 데이터를 주고받을 거다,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쓸 거다, 그러면 이 문제를 항상 고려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엑셀 파일을 공유해 드리니까요, 이 엑셀 파일을 필요할 때 적절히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